안녕하세요. 지니쌤이고요. 같이 볼 문제 오늘 2019학년도 고3 4월 모의고사였죠. 다음 글 제목 묻는 거. 제목은 조금 추상적으로 선지 나올 수 있는 거 주의하시고요. 우선 대의 파악이니까 소재, 서두에서 확인 가볼게요. 첫 번째 문장 보니 우리 뇌 맨날 나오는 거, 인간 뇌 나왔죠. 우리 인간 뇌라는 것은 wants to stay, 머물고 싶어 해. 근데 어디에? Where it is. 그 뇌가 있는 장소에 그냥 머물고 싶어 한대. 어, 그래? 그게 어딘지 뒤에 보니까 comfort zone. Comfort가 안락함이죠. 즉 안락함을 느끼는 공간, 내가 편안함을 느끼는 그런 공간에 항상 머물고 싶어하는 게 우리 인간 뇌다라고 한 다음에 뒤에 보니 만약에 우리가 머물러 어디에? 우리의 안락한 공간에 머물러. 그런 경우에는 we don't have to. 우리가 뭐 할 필요가 없어? 생존하기 위해서 고군분투할 필요가 없대. 그럼 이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 계속 가봐야 알겠죠. 뒤에 보니 우리가 minimize, 최소화할 수 있죠. 위험을 최소화할 수 있는데 우리의 생존에 있어서 위험을 최소화할 수 있대. By staying, 머물름으로써. 근데 어디에? Where 뒤에 보니까 우리가 알기에 우리가 안전하다고 알고 있는 그런 장소에 머물고 있음으로써 생존 대한 위험을 줄일 수가 있기 때문인 거래. 아, 그럼 뭔 얘기야? 우리가 있던 장소, 늘 안락함을 느끼는 장소에 계속 있는 거는 좋은 거야, 나쁜 거야? 좋은 거죠. 왜? 생존 대한 위험을 줄일 수가 있으니까. 그 다음 반전이 있나? 확인해 보니까 이 필자가 종종 나의 MBA 학생들에게 설명을 합니다. 갑자기 뭐가 나왔나요? 구체적인 대상 인물이 등장한 순간 얘부터는 예시죠. 그럼 뒤부터는 예시인 거니까 사실 주제는 끝난 거죠. 주제는 뭔가요? 우리가 항상 안락함을 느끼는 장소에 있음으로써 생존에 대해서 위험을 줄일 수 있다. 이 얘기한 거죠. 그럼 역전되고 있는 내용이 있는지 없는지 가볍게 뒤에 확인해 볼게요. 이 필자가 아마 MBA 있나 봐. 자기 학생들한테 얘기해 줬죠. 근데 뭐를? The reason, 이유인데 어떤 이유인지 보니 they take the same seat. 항상 걔네가 같은 좌석에 앉아. In class, 수업에서 매주. 니들이 왜 그렇게 매주 똑같은 자리에 앉는 거 하니? 그 이유는 말이야 라고 얘기해 줬대. 그 이유는 바로 우리 인간은 at our core, 우리의 핵심적인 부분에 있어서 본능적인 동물이기 때문이야 라고 이야기해 주었고요. 그 본능적 동물이 뭔지 모를까 봐. 나오겠죠? 뒤쪽 보니까 once 주어 동사. 일단 우리가 have chosen, 골랐어. 좌석 고른 다음에 made through class safely. 뭔 뜻이야? made through니까 through가 원래 끝까지의 느낌이 있죠? 통과하는 느낌. 즉 이 수업을 끝까지 안전하게 해낸 거야. 완전 들었어. Without, 뭐 하지 않고? 공격 당하지 않고 수업 완전 들었어. 즉 좌석 택한 다음에 앉아가지고 안전하게 수업 끝까지 듣게 되었어. 이런 경우에 우리 뇌의 한 부분이, 그 뇌는 바로 책임을 지고 있는데 생존대에 책임지고 있는 그 뇌가 Tells us, 우리한테 이야기해 주겠죠. 뭐라고? 우리의 최고의 전략, 최고의 선택은 이제부터 to repeat that behavior, 그 행동을 반복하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해 준대. Because 왜? In a way, 어떤 방식으로 봤을 때 it is the 그것이 가장 economical, 경제적인 사용이기 때문이죠. 우리 에너지에 있어서. 아, 한번 해봤더니 이게 안전하구나 알게 됐으니까 앞으로는 이것만 쭉 하는 게 새로운 평가를 할 필요가 없으니까 경제적인 선택일 수가 있겠죠. 그 얘기 해준 거고요. 그럼 마지막 가볼게요. 뒤쪽 가서 보니까 뒤집어지는 거 없었고 as part of 그것의 전략적인 한 부분으로서, 생존을 위한 전략의 부분으로서 우리의 뇌는 원하죠. 뭐 하고 싶어 한다? 에너지를 아끼고 싶어 하겠죠. 에너지 보존하고 싶어 하고요. 그래서 일단 우리가 앉았어. 특정 장소에 앉았고 그것이 안전함을 알게 되었어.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subconsciously니까 얘는 sub 아래쪽이죠. conscious가 의식이니까 잠재의식, 의식의 아래에 있는 거. 무의식적으로 잠재의식적으로 want to sit there every time. 매번 거기에 앉고 싶어 하겠죠. 그곳이 안전한 거 알고 있으니까. 그래서 avoid, 피할 수 있어. having to re-evaluate. 다시 평가할 필요를 피할 수가 있겠죠. 안전에 있어서 새로운 장소. 즉 새로운 장소를 다시 한번 안전한가 아닌가 다시 평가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지금까지 검증되었던 자리에 또 앉게 된다. 이 얘기죠. 그러면은 선지를 보기 전 잠깐 정리해봐. 뭐에 대한 이야기? 우리 뇌가 가지고 있는 전략이었죠. 무슨 전략? 그렇지. 생존 대한 전략이었는데 그 전략은 바로 한 번 검증해 봤을 때 안락한 공간이었어. 그럼 계속해서 그것을 고수하자라는 전략을 쓰고 있는 거죠. 이게 주제고요. 그럼 바로 확인합시다. 선지 가서 먼저 1부터 가볼게요. 1번 가보니까 how to use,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 우리 뇌를. 얘까지는 뭐 나쁘지 않긴 해. 근데 그 다음 가서 보니까 to its maximal capacity, 그 뇌의 최대 능력. 뇌의 최대치 능력 같은 건 안 나왔죠. 생존 전략 이야기였고요. 땡. 자, 그 다음 2번 가서 보니까 뇌의 역할인데 무엇으로서? 효율적인 regulator of instinct. 본능을 regulate, 억제하고 조절하는 역할로서의 뇌. 아니죠. 오히려 지금 이 뇌라는 것이 본능을 억제하는 게 아니고 우리의 본능이 아까 뭐라고 그랬어? 안전을 추구한다고 했죠? regulator 안 되겠죠. 억제, 조율하는 거 아니고요. 그 다음 3번 가서 보니까 안락함의 공간인데 나쁘지 않죠. 땡땡 뒤에 보니 이것이 근본적으로 limitation, 제한을 하고 있대. 우리의 능력에 있어서. 아니죠. 보통 comfort zone이 이렇게 우리 능력을 제한하는 구역이다. 이렇게 나오는 글도 가끔 있지만은 이 지문은 아니었죠. 이 지문은 오히려 comfort zone이 우리의 생존에 도움이 된다. 이 얘기였죠. limitation 안 되고요.
그 다음 4번 가서 보니까 우리 인간의 생존 전략인데 그것은 바로 sticking to. 지금 보고 있는 stick to가 지키다, 고수하다 꼭 외워놓으시고요. 지키는 거래. 근데 뭐를 지켜? Where we feel safe. 우리가 안전함을 느끼는 장소를 고수하고 지키는 거. 한 번 안전한 거를 확인했으면 계속해서 떠나지 않고 똑같이 유지하고 있는 것. 이것이야말로 우리 인간의 생존 전략이다. 맞죠? 답이구나. 4번 고르면 되고요. 마지막 5번 가서 보니까 믿어라. 무엇을? 너의 의식을 믿어라. over가 뭐뭐보다죠. 뭐보다? 너의 잠재의식보다. 이 글은 오히려 우리가 잠재의식적으로 무의식적으로 계속해서 반복된 전략을 쓰고 있다. 이 얘기이기 때문에 잠재의식과 의식을 대조하고 있는 글이 아니었죠. 답 그래서 4번으로 가면 되고 stick to 나온 김에 똑같은 거 한 개 더 외워놓을게요. stick to 지키다 고수하다. 그 다음에 adhere 이런 것도 역시 지키다 고수하다 한 개 외워두면 되겠습니다. 이 지문 여기까지 볼게요. 수고했습니다. Good luck!